불공정 관행 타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경기도는 작년부터 시공되는 모든 아파트는 원가를 공개해서 아파트값 부풀리는 것을 막고 내 집 하나 장만하는 것이 꿈인 서민들의 안정된 보금자리를 위해 후분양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습 고액 체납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세금을 완납해야 하고요. 그가 이토록 불공정과 불평등함에 맞서 강하게 밀어붙일수록 모든 기득권은 하나로 똘똘 뭉쳐 세상 온갖 더러운 프레임은 다 갖다 붙입니다. 대장동 개발, 아, 이번에 재판받는 내용은 알고 계십니까? 대장동 개발 과장 발언하였다고, 검사 사칭하는 케이비에스 피디와 같은 자리에 있었다고 그에게 선거법 위반 허위사실 유포죄를 뒤집어 씌웠습니다. 대장동 개발은 이미 협약서 체결할 때 우리가 흔히 쓰는 용어인 공증받았다고 하는 것과 같은 확정고시를 받았으며 법적으로는 아무 하자가 없는 부분입니다. 이번 성남 제일공단 삼백오십억 배상 판결도 당시 이재명 시장과는 무관한 시점으로 이번 재판과는 하등 상관없는 일이고요. 검사 사칭은 이미 케이비에스 피디의 초기 진술에 있듯 본인이 혼자 기획한 것이라는 진술서가 있으며 이월 십사일 재판장에 당시 증인이 출석하여 이재명 도지사는 이 사건에 연루되지 않았다는 당시 시청 직원의 증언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신질환을 앓고 있던 형님을 강제 진단하려 했다는 직권남용은 정신보건법에도 있듯 지역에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이웃이 있다면 지자체장이 나서서 진단을 받게 하라는 법조항이 있습니다. 형수란 분은 일부 매체에 등장해 자신의 남편은 정신이 온전했다 했지만 형님은 어머니에게 욕설과 난동을 부렸으며 자살 시도, 다중시설에서 법을 무시하는 기행을 일삼자 가족들이 진단받을 것을 권유하는 과정에서 입원을 시켜야 한다는 의사의 소견으로 입원 절차에 들어갔으나 형과 그 가족들의 반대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만약 그때 제대로 된 진단을 받고 적절한 치료를 받았다면 혹시라도 지금은 가족들과 행복한 여생을 보냈을지도 모를 일이죠. 참된 일뿐 이재명 도지사에게 씌워진 프레임이 너무도 잔혹하고 가혹하지 않다 할 수 없어 정치적 식견도 없는 국민인 제가 여러분 앞에 나서서 이야기 드리오니 부디 가시는 길 멈추시고 우리 공동체 참일꾼은 우리가 지키자는 마음으로 서명에 동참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우리들이 정치에 등을 돌릴 때 가장 기뻐할